세상을 바꾸기 위해 뭉친 조선시대 다크 히어로 우투리.
웹툰 서비스 코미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
제가 제일 좋아했던 만화는 제가 자료 사진 나왔지만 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저녁.
아, 전 이거 게임을 했습니다.
이명진 작가님.
네, 그렇죠. 그 게임도 괜찮았어요.
어, 게임 재밌었어요.
그거. 그 타격,
전
게임도 있었어요?
타격이 꽤 괜찮았어요.
있어요.
이, 이 작품이 일본 만화만큼의 컬처 쇼크를
아, 어느 정도냐면은 이게, 그러니까 처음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본 만화풍의 국내 만화 처음 나온 거예요, 이게.
그렇죠.
어, 그러니까 어, 한국 만화에서 코피가 터지는 <laughs> 개그를 최초로 시도한 분이에요.
네. <laughs> 네.
어,
그러니까 진짜, 어, 근데 이 개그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, 저 보면서 그냥 뒹굴었거든요.
어.
이거 진짜 명작이에요.
명작이에요.
어, 이거 다시 봐도 재밌어요.
사실 개그 만화, 그러니까 잡지에서 개그 만화를 보고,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국 만화 잡지로 개그를 보고 뒹굴었던 게 딱 두 작품이에요. 하나가 저기 어쩐이 좋은 인생이 전이고, 하나가 미스터 부였나?
미스터부!
미스터 부.
아,
근데 마인부하고 자꾸 생각, 아, 그럼 부가 아닐 텐데 막 이랬거든요, 지금. 맞아, 미스터 부.
미스터부.
걔가 그 만화가 패러디의 진수를 보여줬죠.
야.
어. 그러니까 어쩐지 저녁 캐릭터들이 또 다들 나름 진수여가지고
예. 음. 예, 아, 이게 진짜 일본식 캐릭터들이 하나씩 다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있는 거예요, 거기.
네.
되게 재밌.
학원, 학원물인데 어, 여자들이 다 섹시하고 <laughs>
예. 진짜 가슴이 이게 딱 드러나게 이런 식으로
그러니까요. 장난 아니었어요.
응.
입는, 어. 음. 특히, 아, 여자 주인공이 보통 이제 딱 봐도 이제 진짜 청순하거든요, 딱 봤을 때.
일단 뭐
교복 입고 딱 했는데, 나중에 딱 나올 때는 그, 바이크 보면서 가죽, 그, 바이크 가죽 옷 있잖아요.
바이크.
아, 딱 달라붙는 타이, 타이즈.
쫙 달라면 위에서 타이즈 쫙, 쫙, 우와! 이러니까. 뭐지 이건 하면서. 여자 주인공이.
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. 음.
그래서 아, 저게 퀸이구나.
아.
<laughs>
근데 보통 그쯤 되면은 한 성깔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외모는 완전 청순가령에 성격도 그래요.
어.
근데 바이크를 몰아. 사백 씨씨였나?
그러니까
사백 씨씨짜리 바이크를 몰면서 그 바이크 슈트까지 하고.
어.
그리고 쫙 헬멧 쫙 하는데 머리는 뒤로 청청 날르고 있고.
아.
난리도 아니었죠, 그거 보면서.
그리고 헬멧 딱 벗을 때.
아, 쫙 이러는데 어떻게 저런 애가 청순 가령 캐릭터를 하고 있냐고.
<laughs>
근데 그게 먹혀요.
그러니까 이,
그 캐릭터가.
충격과 공포.
이때까지 진짜 이명진 작가는 센세이션이었어요.
와. 예, 센스가.
응.
그러니까 다들 그랬어요. 근데 이 당시에 이제 흔히 말하는 원로 만화가들이 욕하기 시작했죠.
음.
아,
이건 만화가 아니다.
아.
이건 일본 만화다. 쉽게 얘기해서 지금 작품, 저희 뭐야, 우리 때 구십 년대, 이천 년대 초반에 저희 잡지 만화가들이 웹툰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게 만화냐
똑같죠.
그쵸.
했던 그 경우에.
하지만 돈이 세상을 바꿉니다.
그렇습니다. 인기가 좋아지면 어쩔 수가 없죠.
<laughs>
세상, 세상 움직인 건 예산이야.
아.
일단 이명진 작가 얘기를 한 번 더 하자면 이 작가님이 예전에 제가 지난 회에 말했던 미디어믹스 프로젝트의 창시자이기도 해요.
돈 되면 다 해요.
라그나로크.
아, 라그나로크.
라그나로크의 컨셉을 이분이 다 짰었으니까.
결국 라그나로크 때문에 망했긴 했죠.
그렇죠. 그 라, 라그나로크 때문에 망했지만 라그나로크 때문에 거부가 됐죠.
거부가 됐고 너무 그러니까 뭐 한글에 그만뒀어요.
음. 그 다음부터는 만화를 그만뒀죠, 사실. 네.
어.
만화 안 하고 일러스트레이터가 됐죠.
음.
사실 만화 작가라고 볼 수 없죠, 이제 더 이상은.
음.
음.
하지만 이 그래도 이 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저녁은 인정해줘야 돼요.
아, 이거는, 음. 그렇죠.
이 작품 진짜 좋은 작품이에요.
그리고